4번 두 동경의 위치관계. <clears throat> 아! 아까 맨 앞에 일반각 할 때 뭐 여기 시초선, 여기 동경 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간 거 세타 이렇게 이런 필기돼 있는 거 있죠?
네.
거기에다가 하나만 더 써놓을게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갈 때 플러스 방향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케이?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 방향. 오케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각이 마이너스 방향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네.
졸라 중요한 걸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 Sorry. I'm so sorry.
졸라 중요해요.
중요하죠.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볼 거야. X축의 양의 부분을 시초선으로 하는 두 각 알파, 베타에 대하여. 그러니까 4분면에서 이제 볼 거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출발을 이렇게 한다고요. 오케이?
아, 알죠.
오케이?
네.
X축의 양의 방향. 얘가 시초선이라고요.
네.
오케이?
네.
첫 번째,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을 볼 거예요. 오케이?
네.
근데 이 동경의 위치관계요, 꽤 많고요. 그걸 예전에는 진짜로 다 외우게 했어요.
진짜
한 6, 7개 되나?
기랑.
근데 핵심은 뭐냐면 동경의 위치관계는 축으로 보내기.
이게 위치관계 계산하는 거에 있어서의 핵심이에요. 이거 뚜껑이 변태다. 잘 안 어휴. 어머, 엄청 뻑뻑해요. 닫히는 것도 뻑뻑해.
은큼하네.
그래, 이렇게 돼야지. 그지? 어쩐지 한 손으로 이렇게 잘 안 따져. 자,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 자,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요만큼 간 게 알파래요. 오케이?
네.
계세요?
네.
동경이 일치한다는 건 다른 각이 몇 바퀴를 갔는지는 모르지만 요만큼 가고 요렇게 간 게 이 동경이 베타라는 거잖아. 이 각이. 맞아요?
네.
계세요?
네.
그러니까 동경이 일치하죠.
아,
그냥 애초에 그냥 요만큼 똑같은 각이어서 일치할 수도 있지만 몇 바퀴 돌았는지는 모르지만 몇 바퀴 돌고 나서 요만큼 더 가도 같은 동경을 같은 위치에 동경이 놓이게 되잖아.
네.
맞아?
네.
이해됐어?
네.
어. 이렇게 놓일 조건을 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베타에서 베타만큼 간 거에서 다시 알파만큼 뒤로 빠지면
X축,
여기로 가죠. 여기가 뭐야?
X축,
X축인데 0도.
X축.
그죠? 0, 2파이, 4파이, 6파이. 맞아?
네.
2파이, 4파이, 6파이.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2n파이요. 오케이? 됐어?
네.
N이 0이면 그냥 0.
아,
N이 1이면 2파이. 그러니까 베타가 한 바퀴 돌고 요만큼 더 갔으면 2파이. 베타가 두 바퀴 돌고 더 저만큼 가서 알파였으면 뺀 게 4파이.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뺀 게 2n파이. 이렇게 될 거라고요. 됐어?
네.
괜찮니?
네.
이게 동경이 일치할 조건이에요. 두 번째, 동경이 이번에는 일직선상에 있고 방향이 반대일 조건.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두 동경이 이거 뭐냐면 원점 대칭일 조건이에요.
잘 봐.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야. 그럼 일직선에 있으면서 방향이 반대 있다. 여기가 베타라는 거죠.
네.
그럼 얘가 몇 바퀴 돌고 갔을지는 모르지만 이만큼이 베타라는 거야. 오케이? 되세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요각과 요각은 같은 각이죠. 막꼭지각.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베타만큼 간 거에서 다시 요만큼 백하면 축으로 가지죠.
네.
요각이 뭔데? 알파잖아. 여전히.
네.
그럼 베타에서 알파만큼 거꾸로 가면, 그럼 여기가 2n파이야. 2파이, 4파이, 6파이, 8파이. 맞아? 그러고 나서 180도 파이만큼 더 갔다는 거죠.
네.
그래서 2n파이 플러스 파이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 되겠니? <coughs> 이건 엄청 많이 물어봐요. 저 동경의 위치관계는. 오케이? 세 번째. 요번에는 동경이 X축 대칭일 조건. 두 동경이 X축 대칭일 조건을 볼 겁니다. 자, 이것도 그림으로 보면요. 여기서 요만큼이 알파래요. 그러면 X축 대칭이니까 요각하고 똑같이 가서 요렇게 간 게 이게 베타라는 거죠. 맞아?
네.
그럼 얘 베타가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베타 이만큼 가 있는 거잖아. 괜찮아요?
네. 네.
그럼 어떻게 가면 축으로 보내질 수 있어? 베타에서.
알파 두 번
에?
알파.
베타에서 요각이 여전히 알파잖아.
네.
알파만큼 더 가면 되는 거죠. 맞아? 베타에서 알파만큼 더 가면 1로 가. 2n파이로. 되겠니? 괜찮아요?
네.
응. 네 번째. 동경이 Y축 대칭일 조건.
잘 봐. 여기서 요만큼이 알파래요. 그럼 Y축 대칭이면 요거랑 요거랑 접어서 이렇게 갔다는 거죠. 맞아? 그 얘기는 요각이랑 요각도 같다는 거죠. 맞아? 그래서 몇 바퀴를 돌건 요만큼 간 게 이게 베타야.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여기서 여기가 알파잖아.
알파 더해.
그렇죠. 여기서 요만큼이 다시 또 알파잖아. 맞아? 그럼 베타에다가 베타만큼 간 거에 알파만큼 더 가버리면 뭐가 돼? 여기요. 여기가 2n파이. 그죠? 거기에서 얼마큼 더 갔어? 180도 파이만큼 더 갔다. 요렇게. 되겠니?
이게 맞네.
이해됐어요? 이거 그림 그려주는 거 너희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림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 엔간하면 너희들도 문제 풀 때 저렇게 그림 그려놓고 축으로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시라고요. 봐봐, 처음에는 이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축으로 가지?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갈 수 있니 했을 때 멍 때리고 있었잖아. 여기까지도 멍 때리고 있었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슬슬 알파만큼 더 가면 돼요. 막 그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잖아. 그지?
네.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는 거야. 다시 이걸로 돌아가 보면 일치하려면 베타만큼 갔다 알파만큼 되돌아오면 2n파이라는 거 이제 눈에 잘 들어와요?
네.
오케이? 그런 것들이에요. 자, 이제 빡세집니다.
이제
동경이 y equal x라는 직선 대칭일 조건. 자, y equal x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45도짜리죠? 맞아?
네. 네.
자, 잘 봐. 여기서 요만큼이 알파래요. 그럼 y equal x 대칭한다는 얘기는 요각이랑 같이 가서 요만큼 간 게 여기가 베타라는 거죠. 접으면 접혀야 되니까 y equal x로 접으면. 맞아? 이해됐어요? 근데 요각하고 요각도 같은 각 맞아요?
네.
왜? X 더하기 동그라미가 45도잖아. X 더하기 얘가 45도잖아. 그럼 얘도 동그라미여야죠. 맞아?
네.
괜찮아?
네.
자, 봐, 그러면 여기에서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으나 이만큼 간 게 베타라는 거죠. 맞아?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축으로 보내질 수 있어?
X가 더 알파.
알파만큼 더 가버리면 Y축으로 가지죠. 저 축이 무조건 X축이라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그 얘기는 뭐야, 이거? 그 얘기는 뭐야? 베타에서 알파만큼 더 가면 2n파이에서 90도 2분의 파이만큼 더 간 녀석이 된다라는 거죠. 되겠냐? <coughs> 여섯 번째. Y equal X 대칭했으면 이제 뭐 할 것 같아? Y equal 마이너스 X 대칭의 조건도 볼 거예요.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자, 얘가 y equal 마이너스 x죠. 맞아?
네.
잘 봐. 여기서 요만큼 가서 이게 알파래요. 얘를 y equal 마이너스 x로 접으면 얘가 이 축이 1로 가지죠. 접으면, 요 선으로 접으면 이 축이 1로 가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얘가 요로 요만큼 가지죠.
네.
그래서 요각과 요각이 같아지죠.
네.
그래서 몇 바퀴를 돌건 이만큼 간 게 베타라는 거죠.
네.
맞아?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축으로 가?
알파만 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알파만큼 더 가면 베타에서 알파만큼 더 가면 여기 축으로 가지죠.
네.
2n파이에다가 90도씩 3번, 2분의 파이씩 3번, 2분의 3파이 같다는 거죠. 아니면 2n파이에서 90도씩 한 번 거꾸로 빠졌다고 해도 되죠. 빼기 2분의 1파이 이렇게 해도 되죠.
세 번 갔다 오면.
그러니까 요 축이요. 여기에서 요 축이 여기에서 2분의 파이씩 3번 가도 되는 거잖아.
예, 그렇죠.
그럼 2분의 3파이 간 거잖아.
네. 아,
아니면 거꾸로 2분의 파이 거꾸로 갔다 역으로 갔다 해도 되는 거잖아.
그렇죠.
됐어? 오케이?
네.
어. 괜찮아요?
네.
이게 두 동경의 위치관계예요.
필기할 시간 줄 테니까
네.
조금만 더 합시다.
네.
5번. 세타가 알파 4분면 각일 때, 그러니까 세타가 1, 4분면 각일 때, 2, 4분면 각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던져줄 거예요. 무언가 4분면 각의 위치에 있을 때, 오케이? K분의 세타의 위치 확인하기. 오케이? 예를 들어서 K가, 뭐 세타가 3, 4분면 각일 때 3분의 세타는 몇 4분면에 존재하겠니? 3분의 세타의 범위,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3분의 세타가 위치하는 범위를 체크하세요. 3분의 세타의 위치의 범위를 그림으로 표현하세요. 이렇게 줄 수 있다고요. 오케이? 이거는요, 순서를 잘 지켜야 돼요. 첫 번째, 세타의 범위를 일반각으로 먼저 표현을 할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세타가 2, 4분면에 위치한대. 그럼 90도랑 180도 사이, 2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네? 맞아요? 그래서 세타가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쓰지 않을 거라고요. 2분의 파이의 일반각, 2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에서 2n파이 플러스 파이 그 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라고. 일반각으로 표현을 할 거야. 세타의 범위를. 오케이? 계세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원하는 게 K분의 세타잖아. 오케이?
네.
뭐야? 이거는 그냥 간단하죠? 세타의 범위가 뭔가 나왔으니까 K분의 세타. 변변히 K로만 나누면 범위가 나와지겠죠.
네.
맞아?
네.
그리고 나서 뭘 할 거냐면 세 번째, 일반각으로 표현했다는 거는 n이 들어가 있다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러고 나서 n 대신에 0, 1, 2 해서 k 빼기 1까지 대입을 할 겁니다.
오케이? 자, 이게 뭔 말인지를 볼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하면 왜 k 빼기 1까지만 대입하면 되는지도 이해가 될 거예요, 아마. 제발. 자, 예를 들어 볼게요. K가 2, 4분면 각이래요. 3분의 세타의 위치는 어떻게 되겠니? 이걸 볼 거야. 그럼 제일 먼저 뭐 하라고? K의 범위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라고요. 아니, 세타의 범위를. 세타가 2, 4분면각이니까 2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죠. 맞아? 근데 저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앞에 2n파이를 붙여줘야 된다고. 이렇게. 일반각으로 표현. 이렇게. 되겠니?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해? 3분의 세타의 범위 찾으라고요. 3분의 세타 어떻게 돼? 3분의 1로 나눠. 3분의 1 곱해. 그죠? 그러면 3분의 2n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3분의 2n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이렇게 돼버리죠.
3분의 네.
괜찮아요? 갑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해? N 대신에 0을 넣어볼 거야. 0 넣어보면 3분의 세타가 어디서 어디 사이야? 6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 이 사이가 돼버리죠.
네.
괜찮아요?
네.
요 범위에 3분의 세타가 위치할 수 있다고요. N 대신에 1 넣어봐.
6분의 6분의 5.
3분의 2파이 6분의 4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3분의 2파이 더하기 파이 3분의 파이 파이 이 사이에 위치할 수도 있다고요. 오케이? N 대신에 2 넣어봐. 3분의 4, 6분의 8 더하기 6분의 파이 6분의 9파이 2분의 3파이죠. 맞아?
네.
3분의 4 더하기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이렇게 돼버리죠. K가 3이니까 N 대신에 0, 1, 2까지 넣으면 된다고요. 왜 이렇게 하면 되냐면 잘 봐. N이 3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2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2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이렇게 돼버리지. 근데 얘는 얘랑 같은 각이지.
네.
한 바퀴 돌고 6분의 파이,
아,
한 바퀴 돌고 3분의 파이. 계속 반복이 된다고요.
네.
이해됐어요?
네.
괜찮아?
네.
그래서 아무런 의미 없다고요. 괜찮니? 그래서 3분의 세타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어. 그림으로 그려보면 6분의 파이 30도, 3분의 파이 60도 요 사이에. 오케이? 또 6분의 5파이 파이 요 사이에, 2분의 3파이 3분의 5파이 요 사이에. 이렇게 범위가 표현이 될 거라는 거예요. 되겠니? 괜찮아요? 큐!
아, 좋다, 씨.
필기합니다.